오늘 한국 산업계에서 매우 큰 흐름을 바꿀 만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현대차 그룹이 앞으로 약 오 년 동안 한국에 백이십오조 원 규모의 투자를 진행하겠다고 공식화한 것입니다. 이 투자는 단순히 기업 한 곳의 사업 확장이 아닙니다. 한국의 자동차 산업, 미래 모빌리티, 배터리 기술, 그리고 지역 경제까지 직결되는 국가급 변화 신호입니다. 우선 현대차가 왜 이렇게 큰 규모의 투자를 결정했는지 배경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 자동차 시장은 전기차 수요 둔화, 각국의 관세 전쟁, 공급망 불안정 등 그야말로 변동성이 극도로 높은 시장이 됐습니다. 특히 미국과 유럽의 정책 변화는 한국 자동차 기업들에게 직접적인 충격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현대차가 선택한 전략은 바로 한국을 다시 핵심 생산 연구 거점으로 강화하겠다. 백이십오조 원이라는 금액은 그 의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이 투자에는 여러 분야가 포함됩니다. 전기차와 하이브리드 중심의 미래차 생산 라인, 배터리 기술 고도화, 에이아이 기반 차량 플랫폼, 그리고 지역 공장의 인프라 개선까지 산업 생태계를 전면적으로 재정비하는 형태입니다. 특히 중요한 점은 이 투자가 한국 제조업의 속도를 다시 높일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몇 년간 한국 제조업은 고비용과 해외 생산 확대 등으로 다소 지지부진했지만 이번 투자로 국내 공장의 생산 능력, 자체 고용기술 생태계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부분은 정부와 기업이 최근 연이어 대규모 국내 투자를 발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삼성, 포스코, 한화 등 거대 기업들이 미국과의 무역 협정 이후 빠르게 국내 투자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을 연결해보면 한국 제조업이 다시 내수 기반 강화, 플러스 글로벌 방역이라는 새로운 축을 만들려는 움직임으로 해석됩니다. 결국 현대차의 백이십오조 투자 발표는 기업의 전략적 선택을 넘어서 한국 경제구조의 재편과도 연결됩니다. 오늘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이 투자가 단기적 이슈로 끝날 것이 아니라 한국 산업의 십 년을 바꿀 만한 초대형 방향 전환이라는 점입니다.